오늘 아침 우리 같이 묵상하면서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사도 요한은 계시록 이십일 장의 첫 줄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는 보았다. 새로운 하늘과 새로운 땅을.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사라졌다. 바다도 없어졌다. 사도 요한이 이어서 말합니다. 나는 보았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그 성은 마치 신부가 그녀의 남편을 위하여 아름다운 옷을 입고 준비한 것처럼 아름답다 라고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도 요한이 황홀함 속에 바라보는 이 광경은 언젠가 우리가 기쁨으로 맞이해야 할 나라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것은 곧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를 주님으로 믿으며 예수 안에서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이 땅에서 주님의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야 하는 의미이며 소망이기도 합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오 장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세상을 이긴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자는 다름 아닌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요한일서 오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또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믿음, 그것은 예수께서 왕으로서 기름 부음 받으셨음을, 제사장으로서 기름 부음 받으셨음을, 선지자로서 기름 부음 받으셨음을 인정하는 것이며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제도 살았고 오늘도 살고 있으며 내일도 살아갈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 속 나의 삶이 매일 승리하면서 살고 있느냐, 아니면 매일 패배하면서 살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또 내가 매일 승리한다면 무엇을 승리하는 것이며 내가 패배한다면 무엇을 패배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내가 세운 계획을 이루면 승리하는 것이고 내가 세운 계획이 실패하면 패배한 것입니까? 내가 이 세상에서 성공하면 승리한 것이고 내가 이 세상에서 성공하지 못한다면 그 인생이 실패한 것입니까? 성경에서 세상을 이기는 것은 하나님을 등지고 있는 이 세상에 내가 빠져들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악한 영적 세력에 내가 굴복당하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이며 미혹당하지 않는 것이고 종국에는 내 믿음을 예수 안에서 견고히 지켜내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믿음이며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그리스도란 좀 더 정확히 말하면 헬라어로는 크리스토스, 히브리어로는 메시아로 표현합니다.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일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우리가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것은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으셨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이스라엘에는 세 부류의 사람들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하나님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는 왕에게, 하나님의 백성의 죄를 하나님께 예배를 통하여 죄사함을 구하는 제사장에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하나님의 선지자에게 붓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 세 부류의 누구에게도 그리스도다, 메시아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에게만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칭호를 쓰는 것입니다.
이것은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보내주심아 언약하신 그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예언을 성취하신 것과 메시아가 되셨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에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예수께서 그리스도가 되심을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되었고 예수님은 하나님과 본체이시기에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는 아무나 다닐 수 있습니다. 종교생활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신앙에 아무런 제재가 없을 때에는 교회 다니는 사람은 누구나 예수님을 주님으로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믿음 좋은 사람이라는 소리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환경이 좋지 않아져서 예수를 주님으로 믿는 것이 내 삶을 파괴하고 내 인생에 엄청난 피해를 주고 내 생명이 걸린 문제가 될 때는 예수라는 이름을 부르기조차 힘들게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은 엄두도 못 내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시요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는 이 신앙 고백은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워지면 성령이 임한 자만이 그 소리를 낼 수 있는 것입니다. 언젠가 그날이 오늘일지 내일일지 아니면 먼 훗날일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깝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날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예수를 주님으로 믿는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핍박과 박해와 또 그의 생명을 요구한다고 요한 사도가 자신이 본 환상을 기록한 요한계시록에 기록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믿는 자들의 소망입니다.
오늘 사도 요한이 본 그 황홀한 광경은 믿는 우리들의 소망이요 기쁨이고 영광입니다. 그 광경을 목격하고 그 자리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 시간 내가 믿고 있는 예수가 누구인가를 정확히 알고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가 왜 나에게 그리스도가 되시며 메시아이신가를 정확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정확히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올바로 믿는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만물을 구원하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빌립보서 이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주님으로 믿는 것은 내가 다른 사람보다 똑똑해서도 잘나서도 의로워서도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긍휼하신 사랑과 은혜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주로 믿는데 입을 열 자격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세리처럼 고개도 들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냥 죄인입니다 하는 고백만 되내어야 할 자들인 것입니다. 이 고백들이 내 삶 속에 녹아져 들어가면 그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이 나에게 진정한 주님이 되고 그리스도가 되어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자녀로서 담대히 맞서고 하나님께 등 돌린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